어떤 할아버지가 80살인데 20대 여자하고 결혼을 했대. 그러니 친구들이 말을 하기도 힘들잖아. 아야, 너 80이 중만이만, 야, 여자들은 그래도 싱싱해. 남자들은 80 넘어가면 진짜 지팡이 짚고 세 번 털어야 돼. 야, 근데 너는 어떤다고 세상에 80이 넘었는데 20대하고 다 결혼을 했냐? 별일이 다 셌다, 별일이 다 셌어. 이러니까 응, 간단요. 왜? 어떻게 간단요? <laughs> 나이를 속였어. 얼마나 속였는데? 그러니까 98이라고 그랬지. 그랬더니 바로 결혼하던데. 이랬지. 어머, 금방 죽을 줄 알고 결혼한 거지. 그런데 세상에 신혼 첫날 밤을 딱 지근하고 난 다음에 죽었어. 누가 죽었어? 여자가 죽었지. 여자가 유통기한 지난 거 먹어가지고 죽은 거지.